본좌스튜디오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안녕하세요. 본좌 스튜디오입니다. 이제 오늘 어떤 정보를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파란색 경차가 지금 이렇게 운전자를 경찰이 지금 끌어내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차를 갖고 이제 들이받은 건데.
이런 가운데 허경영 후보가 빠진 채 진행되는 여론조사에 불만을 품은 지지자가 차량을 몰고 선관위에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지난 대선 기간에 중앙선관위에 차량 돌진을 하셨던 김국호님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켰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일단 인터넷을 켜시고요. 검색창에다가 법무부라고 쳐보세요. 법무부를 검색하시고요. 그래서 인터넷 편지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화면에 뜨죠? 여기서 저기 이제 민원 신청 및 발급 항에서 자, 교도소, 구치소 이쪽 항목에서 대상자 관리 이걸 한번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은 뭐 이런저런 거 뜨는데요. 네, 개인정보 수집하겠다는 거죠. 뭐 성명과 생년월일은 별거 아니니까 네, 동의하고요. 이제 각자만의 인증 방식을 거쳐서 접근할 겁니다. 일단 저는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접근했고요. 이걸 누르셔야 돼요. 대상자 등록하기. 이걸 누르면요. 수용기관, 수용번호, 수용자 성명이 나오죠. 여기서 서울구치소를 선택하시고요. 수용번호는 4552입니다. 4552. 수용자 성명 김국호님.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등록을 하시면은 떠요. 그래서 신청 가능 민원이 인터넷 서신, 접견 예약, 영치금 잔액 조회 이렇게 나오죠. 지난번 실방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김국호님께서 우리 허경영 시인님의 소식과 지지자분들의 어떤 그런 소식을 듣고 싶어 하세요. 여기서 이제 인터넷 편지 이거를 이제 쓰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인터넷 편지 쓰기를 누르시면 돼요. 네, 또 뭐 동의하고 해서 등록된 대상자 이름 선택 김국호를 누르고요. 네, 발신자 성명 뜨고 변호인 여부는 제가 아니죠. 그래서 제목 쓰시고요. 내용 쓰시면 돼요. 보니까 뭐 사진 등은 첨부가 불가능하네요. 그냥 글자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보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나면은 바로 다음 날에 전달이 되나 봐요. 네, 그거 한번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 민원인 접견 예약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또 접견 예약도 할 수 있나 봐요. 네, 직접 뵈서 한번 말씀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접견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상계좌 및 보관금 잔액 조회가 있죠. 영치금이 이제 보관금이라고 이름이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도 이 버튼을 누르면요, 이 대상자 이름을 선택해서 잔액 조회를 신청하면은 바로 잔액이 뜨거든요. 제가 굳이 이제 영상에 담지는 않겠습니다. 최대 300만 원까지 이제 보관 쓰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까 확인해 보니까 지난번에 실방에서 언급을 해서인지는 몰라도 계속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나 봐요. 네, 정말 고생하고 계시니까. 일단 오늘 이 세 가지, 아니, 네 가지라고 할까요? 일단은 올라와서 네, 김국호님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지금 법무부 인터넷 서신이죠. 저희가 개인이 민원인 등록을 하는 그 과정 첫 번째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인터넷 편지 쓰는 방법. 세 번째는 접견 예약하실 분들은 이제 예약하셔서 이제 한번 뵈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이제 보관금이 이 정도 있으니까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음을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laughs> 좀 도와드리는, 네, 같이 같은 또 우리 한 가족이죠. 하늘궁 식구죠 또. 네, 하늘의 식구죠. 그래서 지난번 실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도 이제 본좌랜드 이제 수익으로 좀 남는 걸로 또 이제 음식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김국호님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소통할 수 있는 휴대폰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법무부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다운받는 그 검색창에다가 법무부라고 치시면은 나와요. 네, 눌러볼게요. 뭐 이거는 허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교도소 구치소를 눌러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인터넷 서신 누르시고요. 여기서 이거 있죠, 이거. 지금 이쪽 교도소 구치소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네, 왜냐면은 지정 민원인 등록을 해야 돼서 그래요. 여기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 네, 대상자 수용자 관리가 이제 떠요. 그래서 쭉 내려가서 동의하시고요. 이제 인증 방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휴대폰으로 해볼게요. 인증하는 방법은 제가 생략을 했는데요. 인증 버튼 누르시면은 통신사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쓰고요. 뭐 자기 이제 명의로 된 휴대폰 그것만 이제 딱 번호 입력하면요. 뭐 바로 직관적으로 아실 만한 단계들이에요. 네, 그래서 생략을 했습니다. 저는 이미 김국호님을 지정 민원인 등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요. 뭐 일단은 그냥 삭제를 먼저 해볼게요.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느낌으로. 네, 삭제를 했고요. 다시 이제 등록해볼게요. 대상자 수용자 등록하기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 수용기관에는 서울구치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수용번호는 4552, 수용자 성명은 이제 김국호님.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등록을 하시면 돼요. 네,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제 됐으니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제 세 가지 단계를 거쳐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그 메일 쓰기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메일로 넘어가려면은 간단하게 여기 홈 버튼 보이시죠? 홈 버튼. 여기를 눌러보세요. 첫 화면으로 옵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교도소 구치소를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인터넷 서신이 나오죠. 이걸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쭉쭉 있고요. 인터넷 편지 쓰기 버튼 누르시고 네, 쭉쭉 이렇게 말이 많죠. 동의를 하시고요. 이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수신자 여기서 김국호님을 선택하고요. 발신자 성명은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변호인 여부 아니요죠. 제목 쓰시고 이제 내용 쓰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 다시 홈으로 들어가서 이제는 네, 접견 예약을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다시 교도소 구치소에서 일반 접견 예약. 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이거 한번 쭉 읽어보시고 접견 예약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다시 와서 이제 가상계좌 및 보관금 잔액 조회 이게 있죠. 그래서 이제 보관금을 좀 넣어드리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좀 확인하시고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잔액 조회를 하면요. 그래서 이제 김국호님 선택하시고 이걸 누르면은 떠요. 네, 그리고 아까 스마트 접견 예약이라는 게 있었는데 저도 이거 처음 보네요. 아, 가정에서 PC나 스마트폰으로 방문 없이 접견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 근데 최초 한 번은 인근 교정기관을 방문해서 사전 등록을 한 민원인만 접견 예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김국호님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